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김현경입니다. 오늘은 산부인과 상담 시간 마련했습니다. 상담받으실 분들은 292국에 7708, 7709, 7710, 7700번으로 전화 주시면 산부인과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예민한 기관인 자궁은 이상이 생기면 월경 불순, 월경 과다증의 증상으로 건강의 이상을 알립니다. 월경은 여성의 자궁 건강을 나타내는 중요한 척도가 됨에도 불구하고 많은 여성들이 월경 과다나 심각한 월경 곤란증 등의 증상을 일시적인 몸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 많은데요. 이럴 때는 오히려 병을 키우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오늘은 자궁과 월경, 여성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산부인과 상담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292국에 7708번, 7709번, 7710번, 7700번 넉대 상담전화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산부인과 상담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위해서 맘스여성병원 산부인과 윤정섭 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292국에 7708, 7709, 7710, 7700번 넉대 상담전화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상담전화부터 먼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7708번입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44세 된 주부인데요.
네.
소변이 갑자기 마려워서 소변을 보는 데는 별 문제가 없는데 안 마렵다가 갑자기 급해져가지고 막 이렇게 가는 도중에 소변이 조금씩 이렇게 나온다거나 그러거든요.
네. 네, 조금 새기도 하고 그러시죠?
예.
네. 언제부터 그런 증상이 나타났나요?
한 보름쯤 됐어요.
네. 이런 일이 이전에는 없었나요?
예, 예, 예.
예, 방금 말씀하시는 증상이 이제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부르는 증상이죠. 그러니까 절박요라고 부르는데요.
예.
이것이 오랫동안 반복이 되면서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경우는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부르고요.
예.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소변이 갑자기 이렇게 요의가 느껴지고 또 소변 보러 가는 중간에 소변이 조금 샌다든지 참지 못하는 이러한 증상을 절박요라고 부르거든요.
예. 예, 예.
이러한 경우는 주로 이제 가장 흔한 것이 방광의 염증으로 인해서 방광벽이 자극이 된 상태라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요.
아, 예.
그래서 흔히들 말씀하시는 방광염이 대표적인 그 증상이고요.
네.
또는 다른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게 절박성 요실금이 시작된 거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산부인과 병원을 방문하셔서 소변 검사를 먼저 한번 해보시면 소변에 염증이 얼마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요.
예. 예.
치료를 하시면 금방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 혹시 신경성하고도 연결,
그렇죠. 그러니까 절박성 요실금이 결국 신경성 요실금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예,
이런 경우는 이제 우리가 방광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는 신경에 문제가 생긴 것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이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예,
그래서 이것은 그냥 너무 오래 방치하지 마시고요.
예,
병원을 가셔서 보름밖에 안 됐다 그러니까 치료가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먼저 방광염에 관한 치료를 해보시고요.
예, 예,
그냥 그렇게 하더라도 호전이 적다고 그러시면 그런 신경에 대한 치료를 같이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산부인과 상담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292국에 7708번, 7709번, 7710번, 7700번 넉대의 상담전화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앞서서 월경 불순, 월경 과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렸는데요. 이 월경이 자궁 건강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요?
네. 네, 월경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여성분들이 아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실제로 제가 진료를 하다 보면 생리가 불규칙하시거나 아니면 무월경 상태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분들께 여쭤보죠. 왜 검사를 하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이고, 제가 요즘 피곤해서 그래요. 또는 뭐 야근을 많이 해서 그래요. 또는 뭐 시가직 쪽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다 큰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월경의 주기나 양이 평소와 다른 경우는 어떤 난소의 질환을 의심할 수도 있고요.
네.
또는 난소에서 만들어지는 여성 호르몬의 균형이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자궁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또 월경이 평소와 다르게 주기가 흐트러지거나 양이 달라지는 경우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서 검사를 해야 될 정도로 여성의 건강과 굉장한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좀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예.
예.
예, 상담 전화 지금 먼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7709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다름이 아니고요. 올해 44살인데요.
네. 네.
제가 2년 전에 좀 선근종이 있다고 판정을 받았어요.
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약스민 호르몬 그 약으로 지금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현재.
네. 네, 잘하고 계십니다. 네.
근데 그게 계속 그냥 그 야스민 쪽으로만 계속 가도 될까요? 한 달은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먼 외출을 못해요.
네네.
차 타고요. 1시간 정도 거리를요.
차 타고 외출을 못할 정도로 양이 많으시다, 그죠?
1시간 정도 되면 이게 저기 돼가지고 좀 곤란할 때가 좀 많았었거든요.
네. 혹시 생리통이 심하지는 않으십니까?
생리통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한 달은 있고 한 달은 없어요.
네. 제가 자궁 선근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예.
어떤 자궁 근육의 안쪽에 이제 자궁 내막 조직이 들어가는 그런 병을 말씀을 그런 병을 선근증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우리가 생리통도 심하게 일으킬 수도 있고 말씀대로 생리양이 많아질 수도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지금 드시고 계시는 약이 제가 뭐 정확하게 방송에서 약의 이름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떤 생리 여성 호르몬을 불균형을 교정을 해줘서 생리양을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주는 그런 약이긴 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네.
근데 이 약을 복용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내가 일상생활이 굉장히 불편할 정도로 이렇게 치료가 호전이 많이 안 된다고 보시면 이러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생리양을 확실히 줄여주는 특수 루프가 있습니다.
네. 네.
예, 뭐 그런 루프도 있고요.
미레나라고요?
또는 그 이외에도 뭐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을 이용하는 또 다른 방법의 치료가 또 있어요.
네네.
그래서 뭐 무조건 뭐 어떤 병원에 또 가시면 또 자궁 수술 얘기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이것은 본인의 개개인의 상태와 그리고 그 혈액량에 내 몸이 얼마만큼 버텨주는가도 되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것은 담당하시는 병원에 있으시면 한번 찾아가셔가지고요.
네. 네. 예.
어떤 그 우리가 드시고 계시는 약 이외에 다른 방법도 한번 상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다른 쪽으로는 선생님이 크게, 크게 걱정할 건 없다 하더라고요.
네네. 그런데 일상생활이 지금 되게 불편하신 것 같으시니까요.
아, 예, 그렇지, 그렇죠.
예.
생리가 이제 할 때마다 그때가 좀 심각해서 그렇지, 다른 건.
네네. 네, 제가 볼 때는 특수루프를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자세한 것은 병원에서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한번 더 해보십시오.
예. 아, 그럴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이분께서도 뭐 월경의 양이 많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결국에는 자궁 안쪽에 내막 조직이 좀 이상이 있는 거다.
네. 네, 자궁선근증이라고 하는 진단 자체는 자궁 내막에 자궁 내막 조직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 근육까지 파고들어가지고 생리양을 많이 일으키고 생리통을 일으키는 것이거든요.
네.
실제로도 이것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생리양이 원래부터 많으신 분들이 계신데 이런 분들은 남들이 보면 굉장히 많은 양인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그렇게 많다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이런 분들은 만성적인 빈혈에 시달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한번 주위의 분들과 어떤 얘기를 해보시고 내가 좀 다른 분들보다 생리양이 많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병원을 반드시 방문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앞서서 불규칙한 월경이 나타나면 혹은 또 양이 굉장히 이전과 달라지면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병원을 찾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왜 어떤 분들은 처음 월경할 때부터 계속 나는 불규칙했다, 원래가 불규칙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이런 분들도 병원을 따로 찾으셔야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월경이라고 하는 것은 평소에 우리가 21일에서 40일 정도의 주기가 가장 표준 주기라고 말씀을 드리죠. 정상적인 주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28일 주기로 표준 주기를 지키게 되는데 여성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과 프로게스테론이라는 여성 호르몬의 균형에 의해서 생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처음부터 불규칙이었다는 것은 여성 호르몬의 균형이 안 맞았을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는 난소의 질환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우리가 뭐 어떤 당뇨병이라든지 이런 어떤 그런 호르몬의 변화를 교란을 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조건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반드시 산부인과적인 진찰 이외에도 그런 기초적인 갑상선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대사에 대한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상담 전화 지금 연결해 보겠습니다. 7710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다름이 아니고요.
네.
2010년도 여름에 내막암 수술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특수 방사선, 일반 방사선 이런 걸 걸쳐서 굉장히 1년 동안은 고생을 많이 했고요.
네. 네, 고생을 많이 하셨겠습니다.
네, 절제한 부위가요.
네. 네.
복강경을 통해서 시술을 했기 때문에 하혈을 막기 위해서 제 몸에 피가 좀 많지 않다고 해갖고서요.
네. 네.
이제 혹시 제 피하고 안 맞을 수가 있었으니까 수혈을 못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복강경을 해서 이제 시술을 했는데요.
네, 네.
굉장히 지금 불편한 거는요.
네.
통증이 너무 오래 간다는 거. 그러니까 수술한 후에 암에 대한 통증이 오래 가면서요. 이 내막암은 이렇게 하체로 이렇게 뻗어내리는 전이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질도 3분의 1 정도를 잘라냈다고 그러셨어요.
네, 그렇게 말씀하셨네요.
네, 그래서 잘라낸 이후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이제 올해 들어서는 제가 조금 활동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니까요.
네.
소변이 마려운데요.
네.
나오지가 않아요.
네.
앉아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부터 신경과 우울증약을 수술할 때도 먹고 지금도 먹고 있는데요.
네네.
신경도 많이 예민한 상태지만 소변이 굉장히 보기 힘들다는 거는 정말 신경과 약 먹는 것보다 더 힘들 정도로 고통스러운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 수술을 질의 3분의 1을 잘라내는 수술을 하셨다고 그랬죠?
네. 네, 네, 네.
근데 통상적으로 자궁 내막암의 초기 수술은 이렇게 질까지는 잘라내지 않고 자궁을 적출하고 그 주위에 있는 임파절을 적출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네. 다 했습니다. 네. 네, 다 했,
아마 저 질까지 일부분을 잘라냈다고 하신 거 보시면 진행이 좀 많이 된 상태인 것 같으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질 부분을 3분의 1을 자르기 위해서는 방광에 있는 신경을 일부 잘라야 됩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 수술을 하시게 우리가 넓게 그 광인대로 자궁 수술하시는 이 수술법은요, 제일 문제점이 소변 보기가 불편하시는 게 제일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 지금 그래 바로 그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수술 후에 어떤 소변이 나오는 이렇게 소변을 혼자서 이렇게 못 보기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요도에다가 꽂는 기구도 있고요.
네. 네네. 아, 네.
그다음에 적어도 6개월에서 1년 정도 방광을 트레이닝하는 그런 훈련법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것은 너무 내용이 방대하고 이렇게 개개인의 맞춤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수술하셨던 담당 병원이나 아니면 그게랑 연계된 비뇨기과를 또 방문을 하셔서 이렇게 방광의 훈련도 좀 필요하고요.
네네. 네네.
신경이 지금 완전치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소변을 보시는 훈련도 하시고 또 소변을 보시는 도움을 주시는 기구도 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이것은 그냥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네.
수술 받았던 그 선생님이나 아니면 그 병원에 가셔서 다시 한번, 예, 가셔서 한번 상담 다시 한번 받아보시면 충분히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네. 네. 대학병원에서 받았어요. 그래서, 네. 네, 그리고 우리 항문 괄약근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하라고 해서 했는데요.
네네.
사실 저기 괄약근 운동하면은 굉장히 잘라낸 부위가 아파요.
아프죠. 예, 그렇지만, 예, 어머니의 수술법 자체가 워낙 큰 수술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또 병행을 같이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네, 대소변 참는 게 굉장히 어렵고요.
네네.
네.
그래서 어머니 힘드신 건 제가 충분히 이해가 다 가고요.
네.
또 제 환자분 중에서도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아, 네.
일단은 조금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예, 단순하게 뭐 한 달, 두 달을 보지 마시고요.
아, 네. 그럼 일단은 그럼 비뇨기과를 갈까요?
네.
왜냐하면요.
일단은, 예, 어머니 대학병원에 있는 담당 선생님 계시죠?
네. 왼쪽, 네.
선생님한테 상담을 하시면 그분이 이렇게 알맞는 선생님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때 제가 왼쪽 허벅지로요.
네네.
이 소변 독소가 쌓여갖고요.
네네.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허벅지가 짝짝이 될 정도로.
차이가 나죠. 왜냐하면 큰 수술을 했기 때문에 좌측에서 임파선이, 임파절로 물이 들어온 것을 한쪽이 막히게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튀어나온.
예, 그래서 한쪽 다리가 코끼리 다리처럼 이렇게 퉁퉁퉁 붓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흔히 있는 일이고요.
아, 네.
이것도 우리가 탄력 스타킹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치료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번 그 수술하신 병원에 가셔가지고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산부인과 상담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월경 이상과 자궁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눴는데요. 보통 월경 이상이라고 그러면 뭐 월경이 없는 날, 무월경 있을 테고요. 또 갑자기 양이 많은 현상이 있을 테고요.
네. 네, 월경 과다라고 부르죠.
예. 그리고 또 이외에는 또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생리통이라고 부르는 월경 곤란증이 있겠습니다.
아, 그걸 생리통을 월경 곤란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가요?
네, 그렇게 부르죠. 그리고 또는 뭐 생리와 동반되는 생리 전 증후군이라는 또 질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굳이 하복부 통증 이외에 심리적인 변화라든지 유방의 통증을 동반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예. 그런데 생리통은 좀 뭔가 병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많은 여성분들이 이것은 뭐 자연스러운 거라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처음부터 우리가 생리를 초경 때부터 어느 정도의 생리통이 있어서 한 2, 3일 정도 불편하시는 정도가 되는 이런 1차성 생리통도 있고요.
네.
또는 어떤 질환에 의해서 생리통이 없다가 갑자기 생겨서 이것이 치료가 안 되고 또는 학교라든지 사회생활에 지장을 주는 그런 생리통도 있거든요.
네.
이것을 이제 2차성 생리통이라고 부르는데 2차성 생리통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검사와 치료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1차성 생리통이라 하더라도 내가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다닌다든지 아니면 일상 직장생활이 힘들 정도가 되면 어떤 원인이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네.
어떤 그 치료적 약물의 도움이나 어떤 다른 그 이완적인 요법의 도움을 받아서 일상 사회생활에 큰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우선은 생활이 불편할 정도가 되면 병원을 찾아야 된다.
네.
예, 지속적인 검사와 또 예방이 참 중요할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자궁 건강을 위해서 평소에 좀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 여성 호르몬의 교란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뭐 흔한 일은 아닙니다만은 극심한 스트레스라든지 또는 최근에는 이제 다이어트 열풍으로 체중 관리를 너무 하게 되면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는 경우가 있겠죠.
네.
일단 생리 주기라는 것은 28일 주기로 어떤 호르몬의 균형이 조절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 몸을 갖다가 어느 정도 사이클을 일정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수면 시간이라든지 식사 습관을 하루에 세 끼를 일정하게 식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수면 시간도 충분히 해주시고 이렇게 내 몸을 관리를 해주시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기적으로 산부인과 병원을 방문하셔서 산부인과를 겁내지 마시고 방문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지금까지 맘스여성병원 산부인과 윤정섭 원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